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은 압살롬의 죽음입니다. 다윗은 마하나임에서 전열을 정비했습니다. 군인을 모집하고 천부장과 백부장을 세웠고 요압과 아비새와 가드 사람 잇대 세 사람을 군대 장관으로 세워 압살롬 군대와 전쟁을 준비하게 했습니다. 다윗도 이 전쟁에 참전하기를 희망했지만 백성들이 나가지 못하게 막았습니다. 다윗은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자기 아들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달라고 부탁했고 모든 백성들도 다 들었습니다. 다윗의 군대와 압살롬의 군대는 에브라임 수풀에서 격전을 벌였는데 압살롬의 군대가 패해서 이만 명 가까이 죽었습니다. 칼에 죽은 자보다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족의 피를 손에 묻히지 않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압살롬이 노새를 타고 나무 밑을 지나가다가 자기 최고의 자랑거리였던 치렁치렁한 머리카락이 나뭇가지에 얽혀 매달렸습니다. 다윗의 군사 한 사람이 요압에게 그 사실을 알렸고 요압은 왜 압살롬을 죽이지 않았냐? 죽였다면 큰 상을 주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왕이 명령하신 것을 내가 들었습니다. 왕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요압은 무기를 든 군인 열 명을 데리고 가서 나뭇가지에 머리가 걸려 매달려 있는 압살롬을 쳐 죽였습니다. 압살롬의 죽음으로 반란은 끝났습니다. 다윗의 백성들은 압살롬을 매장해 주었습니다. 압살롬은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생전에 자기의 이름을 남기기 위해 기념비를 세웠는데 지금까지 압살롬의 기념비라고 불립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자기 자랑하지 않고 주님만 자랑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